안녕하십니까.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. 먼저 구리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에서 주최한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런 뜻깊고 의미 있는 날 직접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었는데 시 집행부로부터 업무 보고를 듣는 일정이 있어 참석하지 못하는 것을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행사의 슬로건을 보니 너와 나 우리 함께 공감하기입니다. 이는 구리 시민들이 발달 장애인을, 나아가 장애인 모두를 이해하고 공감하여 이를 통해 장애에 대한 편견을 깨고 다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고자 하는 취지로 정해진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이 역할을 우리 구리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에서 늘 앞장서서 해오고 계시는데 이십만 시민을 대표하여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앞으로도 장애인들의 인권과 권익 신장을 위해 더욱 힘써 애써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존경하는 구리시민 여러분, 장애인 여러분, 장애의 또 다른 이름은 다름이라고 합니다. 장애인과 비장애인 사이에 다름이 있을 뿐 차이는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. 서로 다른 음이 합쳐져 멋진 화음을 만들어야 멋진 연주가 되듯이 우리 사회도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 멋진 화음을 낼 때 진정 아름다운 사회가 될 것입니다. 오늘 이 자리가 멋진 화음을 내는 사회가 되는 디딤돌이 되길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오늘 행사를 축하하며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